섬과 바다 여행의 필수 운송수단 바로 여객선입니다. 많게는 1000여 명까지 승선하는 여객선에서 사고가 발생할 경우 그로 인한 재산과 인명피해는 가늠할 수 없을 만큼 심각합니다. 갑자기 직면한 위기 상황에서 소중한 생명을 지키기 위해선 어떻게 해야 할까요?
카페리 여객선 A호가 추자도 근해에 들어섰습니다. A호는 280명의 승객과 승무원, 화물 차량, 컨테이너를 선적하고 목포에서 제주로 항해 중이었습니다.
추자도에서 낚시한 지도 오래됐네요.
그래요? 그러면 이번 일 맞지만 함께 갈까요?
잘 됐네요. 낚싯대도 새로 샀는데.
간만의 낚시 여행을 꿈꾸며 설레는 두 사람입니다. 그런데 차량구역 A 갑판에서 화재가 발생했습니다.
어? 뭐지?
화재를 목격한 조타수는 크게 소리쳐 화재 사실을 알리고 신속히 보고합니다.
A갑판 차량구역에 불이 났습니다!
A갑판 차량구역에 불이 났습니다.
황급히 엔진을 정지시키는 1항사.
아, 불이 났다고? 당장 소화원 배치시켜!
비상사태 발생! 비상사태 발생! A갑판 차량구역 화재 발생!
A갑판 차량구역에 화재 발생. 전 선원 소화 배치 부터! 전 선원 소화 배치 부터!
그 시각 최초 화재 목격자는 소화기로 진화를 시도합니다. 아울러 3항사는 해경과 인근 선박에 사고를 알리고 회사 안전관리 책임자에게도 이를 전합니다. 같은 시간 기관실에서는 전원과 통풍을 차단하여 화재 확산을 방지합니다.
선내에 알려드립니다. 현재 본선 A 갑판 차량구역에서 화재가 발생하여 초기 진화 중입니다.
승객 여러분께서는 만약에 대비하여 구명조끼를 들고 승무원의 안내에 따라 비상 소집 장소로 대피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본선 승무원이 화재를 진압하기 위해 최선의 노력을 다하고 있으니 승무원의 지시에 협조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선장과 승무원은 승객들을 선수 부근 상갑판 쪽으로 대피시키고 퇴선에 대비하여 구명조끼를 착용하도록 안내합니다.
한편 화재 현장에서는 안타깝게도 초기 진화에 실패하고 맙니다.
선장님, 차량구역 전반으로 화재가 확대되었습니다. 소화호스로 화재 진압을 시도하겠습니다.
소화반은 도어 주변을 냉각하고 화재 열기를 감지하여 안전을 확인한 다음 진입을 시도합니다. 그러나 많은 유독가스로 진압이 쉽진 않습니다.
안 되겠습니다. 스프링클러를 작동합시다.
안타깝게도 불길은 스프링클러로도 잡히지 않습니다.
불길이 안 잡힙니다. 어떻게 할까요?
스프링클러로도 불길이 잡히지 않는 카페리 여객선 A호. 과연 어떻게 될까요? 그 결말은 잠시 뒤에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재 발생 시 외부의 도움 없이 자체 소방 설비만을 이용해 화재를 진압해야 하는데요. 장소별 화재 대응 요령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기관구역에서 화재가 발생했을 때는 기관실 인원이 먼저 탈출한 다음 고정식 소화기를 작동합니다. 여객실이나 식당 등 선내에서 화재가 발생했다면 승객들이 최단 시간에 상갑판으로 탈출하도록 안내합니다. 만일 전원 공급이 끊겼다면 유도등이나 야광 스티커를 보고 탈출하도록 유도하고 젖은 수건 등으로 호흡기를 막고 최대한 몸을 숙이고 탈출할 수 있도록 합니다. 아울러 소방원 장구가 배치되어 있지 않았다면 무리하게 진입하지 말고 즉시 스프링클러를 사용합니다.
화재가 발생했을 때는 소화 설비를 신속히 그리고 효과적으로 사용해 화재를 진압해야 하는데요. 각종 소화 설비 사용 방법도 함께 확인해 보시죠.
선박에 비치된 소화 설비는 크게 휴대용 소화기와 고정식 소화 설비가 있습니다. 휴대용 소화기로는 포말 소화기, CO2 소화기, 분말 소화기 등이 있으며 사용 방법은 동일합니다. 먼저 안전핀을 뽑고 노즐을 불이 난 곳으로 향하게 합니다. 그리고 레버를 힘껏 움켜잡고 바람을 등지고 서서 비로 쓸듯 살포합니다. 한편 기관실이나 화물창 등에서 화재가 발생했을 때는 고정식 소화 설비가 효과적입니다. 제어함의 문을 연 다음 모든 개구부를 닫고 한 개의 실린더 밸브를 연 다음 1번과 2번 밸브를 열면 소화 설비가 작동합니다.
소화전 설비는 선내 모든 화재 현장까지 물을 공급하는 소화 설비로 밸브를 갖춘 소화전과 호스, 노즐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먼저 소화전 함을 열어 호스를 함 밖으로 꺼냅니다. 소화전 밸브를 돌려 개방한 다음 노즐을 두 손으로 단단히 잡고 불이 난 곳까지 호스를 가져가서 불을 끕니다. 진화를 마치면 소화전 밸브를 잠급니다. 화재가 발생했을 때는 팬, 댐퍼 등 통풍장치가 작동하지 않도록 하여 외부 공기 유입을 막아야 합니다. 자동식 통풍장치가 설치되어 있다면 버튼만 누르면 통풍장치가 차단됩니다. 스프링클러가 자동으로 작동하기 전에 화재를 발견했다면 스프링클러 수동 조작함 버튼을 눌러 신속히 화재를 진압합니다. 화재를 진압할 때는 안전을 위해 다음과 같은 방법으로 공기호흡기를 착용합니다. 먼저 비상밸브 정상 작동 여부를 확인하고 밸브를 잠근 다음 호흡구에 부착된 끈 상태를 확인합니다. 용기에 부착된 등지개를 어깨에 걸고 멜빵 조임끈을 양손으로 잡아당겨 등지개를 고정시킵니다. 양손으로 허리 고정 벨트를 잡아당겨 조인 후 조임 버클을 연결하여 크기에 맞게 조정합니다. 호흡기의 호스 플러그를 멜빵에 고정된 커플링 소켓에 연결하고 착용자의 턱 끝을 호흡기 끝부분에 넣고 호흡기 스트랩을 머리 위에 덮었습니다. 호흡기 좌우에 있는 머리 조절끈을 잡아당겨 고정하고 머리 조절끈을 적절히 조입니다. 이후 용기 밸브를 완전히 열고 압력 지시계를 확인합니다. 호흡기에 부착된 밸브의 작동 여부를 확인하고 손가락을 호흡기 측면에 끼워 넣어 공기가 외부로 누출되는지도 확인합니다.
네, 소화설비 사용법 꼭 기억해둬야겠습니다. 자, 그런데 스프링클러로도 불길이 잡히지 않는 카페리 여객선 A호는 어떻게 되었을까요?
불길이 안 잡힙니다. 어떻게 할까요?
결국 퇴선을 결정합니다.
종원 대선부서 배치. 종원 대선부서 배치. 알려드립니다. 발생한 화재에 대해 비상조치를 했으나 부득이하게 퇴선을 결정했습니다. 유독가스가 많이 발생되고 있으니 최대한 연기를 흡입하지 않도록 유의하시며 승무원의 안내에 따라 퇴선에 임해 주시기 바랍니다.
구명뗏목 정장들은 승정용 사다리를 설치한 후 구명뗏목을 투하하고 승객들은 안내에 따라 침착하게 구명뗏목에 탑승합니다.
신속하고도 일사불란한 대처로 승객과 선원 모두 목숨을 구할 수 있었습니다. 지금까지 보신 영상은 카페리 여객선의 퇴선이었는데요. 쾌속선의 경우 구명조끼의 위치와 집합 장소가 카페리 여객선과는 사뭇 다릅니다.
쾌속선은 좌석 밑에 구명조끼가 있습니다. 비상 소집 시 좌석 밑에 구명조끼를 들고 모일 수 있도록 안내합니다. 또한 집합 장소가 한두 곳으로 한정되어 있어 탈출 통로가 좁아 안전사고가 발생할 수 있으므로 최대한 질서를 유지하며 이동하도록 안내합니다. 환자가 발생했다면 환자 상태를 확인하고 적절한 응급조치를 시행합니다. 만일 구명뗏목에 탑승이 불가능하다고 판단되면 헬기 이송 지원을 요청합니다.
구조 요청 신고 방법도 간단히 정리해 보겠습니다. 구조 요청을 할 때는 VHF나 휴대전화 등을 이용하여 선명, 선적항, 선박 번호, 승선원, 현재 위치, 현재 상황, 조치사항 등을 포함한 전반적인 내용을 차근차근 신고합니다. 앞서 보신 영상에서는 구명뗏목도 투하되는데요. 구명뗏목을 비롯해 다양한 구명설비 작동법도 안내해드리겠습니다.
구명 동의는 바다에 뛰어들었을 때 신체를 띄우기 위해 다음과 같이 착용합니다. 양손을 소매에 끼워 조끼를 입듯 걸친 후 가슴끈을 단단히 묶고 허리끈과 목끈을 묶습니다. 마지막으로 구명동의를 좌우 아래로 잡아당겨 몸에 밀착시킵니다. 구명뗏목은 다음과 같은 방법으로 사용합니다. 연결줄이 자동 이탈 장치의 연결링에 묶여 있는지 확인한 다음 구명뗏목 투하용 손잡이의 안전핀을 제거하고 투하용 손잡이를 잡아당겨 구명뗏목을 수면으로 투하합니다. 구명뗏목이 팽창할 때까지 연결줄을 잡아당기고 사다리와 로프를 이용하여 탑승합니다. 탑승 후에는 연결줄을 칼로 자르고 노를 저어 신속히 안전한 곳으로 대피한 다음 해미오 또는 드로그를 설치합니다.
구명정은 다음과 같이 사용합니다. 먼저 고박줄을 제거합니다. Davit arm stopper와 핸드브레이크 레버의 안전핀을 제거한 후 구명정에 탑승합니다. 배터리 충전 연결선을 분리한 다음 드레인 플러그를 잠그고 각자 지정된 좌석에 착석한 후 안전벨트를 착용합니다. 모든 출입구를 닫고 배터리 스위치를 켠 다음 엔진에 시동을 겁니다. 원격 조종줄을 당겨 구명정을 수면까지 하강합니다. 안전핀을 제거한 후 훅 이탈 레버를 작동하고 선수 페인터를 분리합니다. 그리고 엔진과 조타기를 사용하여 위험 지역을 벗어납니다.
네, 지금까지 여객선에서의 화재 진압과 퇴선 방법을 알아봤습니다. 앞서 보신 영상에서처럼 신속히 그리고 차근차근 대응한다면 그 어떤 위기 상황에서도 여러분과 승객의 안전을 지켜낼 수 있습니다.